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투자 동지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든든한 투자 길잡이입니다. 지금 우리 눈앞의 숫자는 단순한 경제지표가 아닙니다. 원달러 환율 1500원 시대의 그림자가 짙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곧 여러분이 가진 원화 자산의 가치 하락을 의미하며 애써 모은 돈이 소리 없이 녹아내릴 수 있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하지만 저는 늘 위기가 곧 기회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고환율 국면을 자산 방어와 증식의 기회로 바꾸는 내 돈 사라지기 전에 해야 할 5가지 투자 전략을 지금 바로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이 5분 영상으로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즉시 점검하십시오. 첫 번째 전략, 가장 기본적인 방패, 바로 달러 자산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환율이 오른다는 것은 달러 가치가 상승한다는 뜻이죠. 만약 여러분이 원화로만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면 환율 상승분만큼 실질 가치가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달러 예금, 안정적인 달러 ETF, 미국 국채 혹은 달러 표시 채권 등을 활용해서 전체 포트폴리오의 최소 비율 이상을 달러로 전환해 두시길 권합니다. 당장 쓸 일이 없는 여유 자금이라면 환전 수수료가 낮은 증권사의 환전 우대 서비스를 통해 달러를 미리 확보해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달러 자산은 위기 상황에서 여러분의 최고의 안전자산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여러분의 포트폴리오 지평을 넓히는 것입니다. 바로 글로벌 분산 투자입니다. 고환율 시대에는 해외 투자 수익의 환차익까지 더해져서 이중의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견조한 펀더멘털을 가진 미국의 빅 테크 기업이나 달러 강세와 상관관계가 낮은 유럽이나 일본 등 비페이 달러 선진국의 우량 종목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해야 합니다. 물론 국내 수출주도 방법이지만 해외 직접 투자가 환율 변동성에 훨씬 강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환율 하락 시기까지 내다보며 글로벌 자산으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십시오. 세 번째 전략, 고금리 환경에서 오히려 이익을 보는 업종을 선별해야 합니다. 환율 상승의 배경에는 종종 공격적인 금리 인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목할 것은 은행, 보험, 증권 같은 금융주는 금리 인상 시 이자 이익과 운용 수익이 증가하는 대표적인 수혜주라는 점입니다. 더 나아가 필수 소비재를 취급하며 가격 전가력이 높은 경쟁력 있는 내수 기업이나 원자재 가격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 차별화된 기술력의 수출 기업을 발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내 시장에서도 기회는 충분히 존재합니다. 네 번째 전략은 현금 비중을 늘리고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손에 쥐인 현금은 곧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자산이 됩니다. 당분간은 공격적인 신규 투자를 잠시 멈추고 전체 자산의 일정 비율 이상을 현금 또는 현금성 자산으로 꼭 보유하십시오. 이것은 시장이 크게 요동칠 때 다른 투자자들이 패닉에 빠지는 동안 여러분은 저렴한 가격에 우량 자산을 매수할 수 있는 탄약을 확보하는 것과 같습니다. 투자는 단거리 경주가 아닌 마라톤입니다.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다음 폭락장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전략. 코인 투자자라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십시오. 변동성이 큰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환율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아주 스마트한 방법입니다. 활용할 것은 테더, USDT나 USDC처럼 달러의 가치가 고정된 스테이블 코인인데, 이는 실질적으로 달러 자산과 같은 역할을 수행합니다. 원화로 보유하는 것보다 스테이블 코인을 보유하게 되면 환율 상승 시 가치를 보존할 수 있고, 암호화폐 시장에서 발생하는 급작스러운 기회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특정 스테이블 코인의 안정성에 대한 리스크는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환율 1500원 시대는 우리에게 자산 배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전략은 달러 자산으로 방패 구축, 글로벌 분산 투자로 수익 확대, 고금리 수혜 업종 선별, 현금 비중 확대로 기회 포착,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으로 환율 효과 누리기입니다. 이 전략들을 통해 막연한 공포가 아닌 철저히 준비된 여러분만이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하시고 잃지 않는 투자를 시작하십시오. 감사합니다.